중재안.
국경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만든 것입니다.
저건 네 땅, 이건 내 땅. 그러니까 더 이상은 넘어오지 마. 알았지? 넘어오면 쏴 죽일 거야.
가 국경입니다. 그러나 국경이 무색할 정도로 서로 유기적 관계를 맺게 되면 국경이 오히려 성가신 족쇄가 됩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 남남일 때에는 따로 거긴 내 집, 여긴 내 집 하면서 문 걸어 잠그고 살지만 생각이 일치하고 마음이 합쳐지면 서로 문을 열고 사는 것도 모자라 아예 같이 살고 싶은 것과 같은 원리가 됩니다. 지금은 우크라이나 영토의 십이 퍼센트 정도를 러시아가 점령했고 간신히 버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튀르키예 에르도안도 푸틴하고 친하게 지내지만 점령지를 차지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러시아에 무기를 공급하는 미국의 원수 이란도 러시아가 점령지를 차지하지 말라고 한마디 할 정도로 푸틴의 러시아가 성장하기를 바라지는 않습니다. 진실로 말씀드리면 지금은 누구도 친구 나라가 없어요. 여러분이 친구가 없듯이 푸틴도 똑같이 단 한 명 친구가 없습니다. 십 퍼센트를 러시아가 차지하든 크림반도만 차지하든 아니면 모두 토해내든 그것은 사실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땅 따먹기에 눈 뒤집힌 푸틴과 빼앗긴 젤렌스키가 들으면 펄펄 뛰겠지만요.
일론 머스크의 말대로 지금 당장 서로가 죽고 죽이는 우크라이나 사태는 멈추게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현상이 아니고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연기가 먼저 모락모락 피워오르네요. 지금 베이비부머 나이부터는 전쟁이 뭔지 겪어보지 않았습니다. 곱게 자랐어요. 뭐라 해도요.
생전 처음 코로나라는 이상한 현상을 경험했는데 앞으로는 처음으로 겪는 일들이 생기고 또 생기고 핵무기가 춤을 추기 시작하면 남의 일인 양 넋놓고 있던 대한민국 남자들도 당장 어느 일방에 붙어서 전장으로 가야만 합니다. 푸틴을 미치광이라고 비난할 줄은 알면서 미치광이를 다루지 못하는 우리가 그 한 사람을 다루지 못하는 무능력자라는 사실은 아시는지요? 푸틴이든 김정은이든 그들한테 위협으로 핵무기로 각종 무기로 아무리 위협해보았자 그들의 생각 털끝 하나도 움직이지 못한다는 사실을 이제는 알 때가 되었습니다. 한국은 러시아가 가지지 못한 모든 것을 가진 나라입니다. 이제는 대한민국 코가 나설 때가 되었습니다. 약탈하는 러시아 군인들이 본국의 애인한테 전화하잖아요.
자기야, 여기 삼성 냉장고하고 엘지 세탁기가 있는데 어느 것이 좋을까?
훔친 전리품을 가지고 그들끼리 나눠 가지려고 의논하면서 본국의 애인한테 전화해서 어느 것을 선택할지를 고민하는 것이 러시아의 현실입니다.